헨리 8세의 아내가 되는 건 죽음의 문턱을 넘는 것과 같았습니다. 두 명은 처형당했고, 두 명은 쫓겨났으며, 한 명은 아이를 낳다 죽었죠. 하지만 단 한 명, 캐서린 파는 왕비의 지위를 지키며 살아남았습니다. 그녀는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1543년 캐서린 파는 헨리 8세의 여섯 번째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때 헨리 8세는 이미 병들고 비만과 고통에 시달리는 남자였습니다. 그녀는 교육을 받은 지적인 여성으로 개신교 사상에 깊은 관심을 가졌고 책까지 쓴 사람이었습니다. 왕비로서 잉글랜드를 통치하는 섭정 역할까지 맡았습니다. 왕이 없는 동안 나라를 다스릴 정도로 능력 있는 여성이었죠. 하지만 그녀의 능력은 오히려 독이 되었습니다. 개신교 사상에 심취한 캐서린 파는 헨리 8세의 분노를 사게 되었고 이단으로 고발당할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단두대에 오르는 건 이제 시간 문제처럼 보였습니다. 그녀의 운명을 바꾼 것은 단 하나의 사건, 헨리 8세의 죽음이었습니다. 1547년 헨리 8세는 병으로 사망합니다. 이로써 캐서린 파는 자유를 얻게 되었죠. 세상을 바꾼 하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